타오른다!
그거 알아? 뒷산에 버려진 놀이공원 있잖아. 가끔 아무도 없는데 놀이기구가 움직인다는 거야.
아이, 거짓말.
내 말이 거짓말 같으면 가서 확인해 보던가.
오, 그럼 오늘 다 같이 놀이공원으로 go?
난 학원 가야 해서. <laughs> 진짠데.
한심하기는.
어?
위험하지 않을까?
Don't worry. 우리에게는 콩대장이 있잖아.
어? 나?
출구다!
여긴가 봐.
어? 어허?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걸?
<laughs> 그래, 움직일 리가 없잖아. 여긴 오랫동안.
Oops, 그냥 낡은 간판이잖아. <laughs> 가자고 친구들.
같이 가!
움직이면 참 좋을 텐데.
여긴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 모양이니까 슬슬 돌아가자.
대장아, 너는 움직이게 할 수 있잖아.
내가?
그때 그 로봇들한테 코인을 주면 되지 않을까?
그게...
내가 움직여주지. 코인만 준다면.
메딕!
간단한 일이군, 꽁대장. 더.
니네 여긴 또 왜 따라온 거야?
산속은 위험하다네, 공대장.
안녕. 너희들 이 놀이공원 움직이게 해줄 수 있지?
물론이지.
그럼 메딕만 주면 되지?
야, 무슨 소린가, 공대장? 우린 모두 한 몸이란 말이네.
제발 사고만 치지 말아줘.
공대장이랑 수지는 그새 어디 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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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어...
아닌가? 정말 움직이잖아!
어? 이거 뭐야? 움직이잖아. 어? <laughs> 그래, 놀이기구를 고쳐놓은 모양이군. 서플라이? <laughs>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하다니 기특하군. 자, 그럼 살살 돌려주세요. <laughs> 만세!
수지야! 수지야! 이제 그만 내려와!
완전 신난다!
수지야!
만세! 공대왕이 나가신다! 이거 왜 이래? 살려줘!
응? 무슨 일입니까, 대장?
멈춰! 멈추라고!
뭘 말입니까? 어? 저기...
나 좀 날려줘!
우와, 저거 원래 움직이는 거였어? 재밌겠다.
힐러, 그럴 때가 아닙니다.
딱딱하시기는.
대장, 저 놀이기구를 멈춰드리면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결합 명령을!
알겠어! 알겠으니까! 당장 멈춰!
대장이 결합을 승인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어딘가 전력을 공급하는 곳이 있을 겁니다.
저긴가?
폭발의 위험이 있습니다. 연결된 선을 끊도록 하죠.
오케이, 맡겨두라고. 버스터 쏘! 버스터 스매시!
멈춘 것 같군요.
저게 도대체 뭐야?
조금 특별한 놀이기구를 만들어봤지.
너 또 무슨 사고를 친 거야? 수지가 위험해졌잖아! 수지야! 어썰트, 저것 좀 당장 멈춰봐!
수지를 구하고 싶은가 보군. 그렇다면 결혼 명령을! 각오해라, 깡통! 이 버스터 캐논으로 한 방에 해결해주마!
캐논은 안 돼! 수지가 위험하잖아!
그렇다면 그럼 EMP 폭탄을!
EMP가 통하지 않도록 개조해놨지.
노! 메딕! 나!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 얘들아! 너희들?
메딕이 자식!
정말 완벽한 작품이야.
고생이 많군요, 티버스터.
레인저 아닌가? 우리도 도와주게.
엑스 콤보의 스턴 건이라면 가능하겠지만
오, 스턴 건!
콤보로는 출력이 부족할 테니 크로스 코인이 방법이겠군요.
오! 좋아, 공대장 크로스 코요! 공대장!
얘들아! 레인저, 수지가 위험해! 부탁할게!
어썰트는 마음에 안 들지만 도와드리죠.
콤보 버스터! 자, 헤이!
콤보 버스터!
이거 안에도 완전 구닥다리잖아.
티버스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레이디.
이거 놔!
이 깡통 녀석 본때를 보여주마. 아! 버스터 스매시!
수지야!
나이스 캐치 공대장. 자, 이제 버스터 스턴건을.
에이, 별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버스터 스턴건!
저건 또 뭐냐, 메딕? 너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파워가!
질 수 없다! 최대 출력! <laughs> 보았나? 이것이 바로 티버스터의 위력이다! 허허!
스턴건은 내가 썼거든요.
수지야!
대장아.
괜찮아?
완전 재미있었어. 대장이는?
나도 재미있었어.
다음에 또 오면 좋겠다.
그래.
<laughs>